크고 단단한 두부. 자, 만들어 놓은 양념 뚜껑을 덮어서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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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룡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여러분 두부조림 할 겁니다. 이 두부조림하면 정말 간단한 요리지만 실패할 경우도 되게 많은데요. 자, 오늘은 돼지 형제, 저희 친형이 같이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데 형이 오늘 저녁에 지금 새벽 한 시가 넘었거든요. 근데 오늘 두부조림이 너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맛있는 두부조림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만들면서 여러분들한테도 두부조림 하는 방식도 잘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두부조림 하게 되면은 두 가지의 방식을 전 알고 있는데, 첫 번째는 기름에 두부를 약간 지져서 약간 붙인다, 약간 요 느낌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는 두부를 그냥 깔고 물을 넣어서 양념을 넣어서 끓이는 방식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 기름에 지져서 하는 방식이 더 맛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많이 하는데요. 말이 너무 기네요. 두부조림 만들면서 잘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요리왕 비룡의 두부조림 지금부터 보러 가시죠. 자, 오늘 두부조림은요, 여러분 집에 있는 채소들을 이용하셔도 돼요. 버섯 같은 게 있으면 잘게 다져도 되고요. 또 두부조림을 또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청양고추나 뭐 이런 거 조금 썰어서 넣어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자, 저는 오늘 여기 제 스튜디오에 있었던 양파, 대파만을 이용해서 만들 건데, 사실 두부조림은요, 양파, 대파, 그리고 요 간마늘 있으면 끝이라고요. 두부 끝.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잘 따라오세요. 자, 양파는 이렇게 반 개만 썰을 건데요. 양파는 조금 두툼하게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대파를 썰 거예요. 대파는 이렇게 썰어서 준비하는데, 대파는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요. 자, 대파는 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이 두부조림은요, 이 대파의 매운맛과 그리고 이 시원한 맛이 두부조림의 맛을 확실하게 살려줄 거예요. 엄청 많죠? 많이 넣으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모두 다 넣어줄 거예요. 자, 이제 두부를 썰어줘야겠죠? 오늘 두부는 오백이십 그램짜리 두부인데 약간 이렇게 크고 단단한 두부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두부는 이렇게 반으로만 똑 갈라서요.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똑똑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두부조림의 양념을 이제 만들어 봐야겠죠? 보통 여러분들 집에 다 있으실 거예요. 고춧가루, 참기름, 후추, 뒤에 설탕이 있고요. 예, 간장은 진간장 괜찮고 양조간장 있으시면 양조간장도 좋아요. 그리고 물엿이나 올리고당을 이용해 주시고요. 매실청 있으시면은 단맛도 내주면서 맛을 확 살려주니까 매실청 꼭 넣어주시고, 마지막 바로 오늘 두부조림의 핵심 포인트는 요 미림입니다. 꼭 잡내를 잡을 때만 이 알코올에 있는 미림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맛의 풍미를 더 살려주기 위해 할 때도 이 미림을 넣어주니까요. 이 미림이 오늘 이 두부조림을 더 맛깔나게 살려주는 가장 큰 역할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양념 만들어 볼게요. 자, 고춧가루 네 큰술, 간장 네 큰술, 자, 설탕만으로 단맛을 내주기에는 건강도 그렇고요, 부족하기 때문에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조금 이용해 보세요. 자, 물엿 세 개, 매실청 하나, 미림 두 개, 설탕 하나, 후춧가루는 기호에 맞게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요. 후추는 빼셔도 괜찮아요. 간마늘 한 큰술. 양념 비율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우리가 송송 썰어놨던 대파들 넣어서 이렇게 같이 함께 버무려 주세요. 대파 아니고 쪽파. 어. 그리고 정 없으시면 부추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두부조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생선조림이나 두부조림이나 어떤 조림을 할 때 식용유 한 큰술만 넣으시면 더 맛있다고 제가 항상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요. 두부조림도 마찬가지로 이 식용유, 어, 콩기름을 넣어줄 건데 굳이 따로 넣을 필요 없이 그 식용유에 두부랑 양파를 살짝 지져주세요. 자, 식용유 한 큰술 넣어주신 후에 썰어놓은 양파를 식용유에 볶아주세요. 그러면 양파가 머금고 있던 수분이 밖으로 나오고 이 양파가 이 기름에 튀겨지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식감도 더 있고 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살살 볶아주면서 이렇게 한쪽으로 양파를 밀어내고요. 자, 두부를 하나씩 올려서 준비하세요. 자, 양파는 이렇게 두부 위로 올린 후에 두부를 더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노릇노릇하게 튀겨낸 양파는 두부 위에 살짝 올려주신 후에 자, 여기서 불을 조금 세게 해주시고, 자, 만들어 놓은 양념, 자, 양념을 두부 위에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 고춧가루를 많이 넣어야 이 두부조림이 더 먹음직스럽게 색깔이 나오니까 고춧가루는 좀 넉넉히 해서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 자, 자글자글하게 지져지기 시작했으면 요 가생이에 물을 두부가 조금 안 잠기게 정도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두고 뚜껑을 덮어서 약불에 살짝 졸여주세요. 짠! 마지막으로 끝에 참기름을 이렇게 한 큰술만 한 방울씩 똑똑똑똑똑똑 떨어뜨려 주시고요. 불을 끄고 통깨를 솔솔솔솔 뿌려주시면 정말 맛있는 요리왕비룡의 두부조림 완성! 자, 그러면 두부조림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형도 맛있게 먹어. 저도 여러분들처럼 집에서 햇반 돌려 먹을 때도 있잖아요. 햇반에다가 이렇게 먹어볼게요. 밥에 싹싹 해서요, 참기름 냄새가 솔솔 올라. 음! 너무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요. 이 양파를 씹었을 때 양파의 그 단맛과요, 그리고 넣어줬던 물엿, 설탕, 그리고 미림을 끓였을 때 알코올은 날아가고 미림에 남아있는 단맛이 각각각 다르게 느껴져요. 두부 두 개만 더 줘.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어? 하나만 더. 너무 맛있어요. 음? 여러분들 두부조림 이제 실패하지 마시고요, 저 따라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맛 없으면 제가 전에 환불하겠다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보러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 형 무슨 짓이야? 다이어트 중이잖아.
너무 맛있어.
어휴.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 왕이 될 거예요. 내 요리 먹은 사람들 모두 즐거워.